66년생 말띠 여러분께 2025년 1월에는 오랫동안 쌓아온 내면의 힘이 마침내 빛을 발하는 달이 됩니다. 특히 재물과 관계에서 자연스러운 상승의 기운이 여러분을 감싸 안을 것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왠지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고 노력한 만큼 결실이 보이지 않아 답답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66년생 말띠분들이 1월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행동을 하시면 운의 흐름을 최대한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아주 쉽고 자세하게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66년생 말띠의 이번 달 전체적인 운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월은 소의 기운이 깊게 내려앉는 달로 차분하게 땅을 다지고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끝자락이지만 땅 속에서는 이미 봄을 향한 기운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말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한 띠인데 이번 달은 그 빠른 움직임을 잠시 멈추고 내면을 돌아보며 차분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의 느린 걸음이 말의 빠른 보폭을 조절해주듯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살펴보는 자세가 오히려 큰 복을 부릅니다. 올해는 뱀의 해로 지혜와 변화의 기운이 흐르는데 그 시작인 1월은 단단한 토대 위에서 무엇을 시작할지 고민하고 준비하는 달입니다. 말띠에게는 평소보다 조금 느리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느림이 오히려 균형을 잡아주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확히 보게 해주는 축복입니다. 이번 달 66년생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조용히 결실을 맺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눈에 띄지 않게 쌓아온 노력들이 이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신뢰로 이어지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특히 가정이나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말띠의 존재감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며 그 안에서 마음의 평안과 따뜻한 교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한 몸과 마음이 안정되면서 건강 면에서도 좋은 기운이 흐르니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큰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의 생각을 글로 정리하거나 마음속 계획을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것입니다. 머릿속에만 담아두면 흩어지기 쉬운 에너지가 글로 옮겨지는 순간 현실로 다가오는 힘을 얻게 됩니다. 새해 계획이나 올해 이루고 싶은 일들을 천천히 적어보고 그것을 하루에 한 번씩 다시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 작은 실천이 1년 전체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이끌어주는 씨앗이 됩니다. 또한 평소보다 조금 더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시간을 가지세요. 말띠는 원래 표현이 빠르고 적극적인 성격이지만 이번 달만큼은 듣는 쪽에 집중하면 뜻밖의 좋은 정보나 도움이 되는 조언을 얻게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사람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 인연이 단순한 안부를 넘어서 실질적인 도움이나 새로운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마음을 열고 반갑게 맞이하세요. 또한 집안 분위기가 화목해지고 가족 간의 대화가 늘어나면서 마음의 안정과 함께 작은 경제적 여유도 함께 찾아옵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가 있는 분들은 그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며 큰 행복을 느끼게 되는 달입니다. 이번 달 놓치면 후회하는 신호는 갑자기 마음이 끌리는 장소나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곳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방문해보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연히 만난 사람이나 새롭게 알게 된 정보가 앞으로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평소 관심 없던 분야에서 갑자기 호기심이 생긴다면 그것 역시 우주가 보내는 신호이니 조금이라도 시간을 내어 알아보거나 경험해보세요. 작은 관심이 나중에 큰 즐거움이나 수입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서두르거나 급하게 결정을 내리려는 마음입니다. 말띠는 원래 결단이 빠른 편인데 이번 달만큼은 천천히 한 번 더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실수를 줄이고 복을 지키는 길입니다. 특히 금전 관련된 일이나 중요한 약속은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다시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또한 몸이 조금 무겁거나 피곤하다고 느껴질 때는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쉬어주세요. 휴식이 곧 다음을 위한 준비이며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재산을 지키는 일입니다. 다음으로 66년생 말띠의 1월 금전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첫 달인 1월은 소의 기운이 깊게 자리한 달입니다. 소는 묵묵히 땅을 일구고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안정되고 성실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말띠는 원래 빠르고 활동적인 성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은 그 빠른 걸음을 잠시 멈추고 정리하며 차분히 흐름을 살펴보는 시기로 흘러갑니다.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기 위해 잠시 성장을 멈추듯이 이 달은 말띠에게 내실을 다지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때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번지는 일보다는 기존에 있던 것을 정리하고 새롭게 구조를 다듬는 것이 오히려 큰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66년생 말띠에게 이번 달 가장 좋은 점은 지금까지 쌓아온 신뢰가 실질적인 수입으로 연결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성실하게 해온 일이나 누군가를 위해 베풀었던 마음들이 이제는 돌아올 때가 된 것입니다. 마치 겨울에 뿌린 씨앗이 따뜻한 땅 속에서 조용히 싹을 틀 준비를 하듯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분명히 흐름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에 함께 일했던 사람이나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지인을 통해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말띠가 평소 사람을 진심으로 대해왔기에 자연스럽게 돌아오는 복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지금까지 흩어져 있던 자산이나 금전적인 부분을 한번 차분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통장을 정리하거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곧 큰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시작점이 됩니다. 또한 오래 묵혀두었던 일이나 마무리하지 못한 계약 같은 것이 있다면 이번 달에 끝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된 공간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금전적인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대화의 시간을 자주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지만 의미 있는 수입이 생기는 일입니다. 그것이 과거에 잊고 있던 보험이나 적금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빌려준 돈이 돌아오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부동산이나 땅 같은 고정된 자산과 관련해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는 모두 말띠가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성실함이 이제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신호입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흐름은 분명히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 사람들이 말띠에게 조언을 구하거나 함께 일을 해보자고 제안하는 순간입니다. 이런 제안은 가볍게 넘기지 말고 진지하게 귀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나이든 어르신이나 경험이 많은 분의 말씀 속에 금전적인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땅이나 건물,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온다면 그 흐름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크게 움직이지 않더라도 나중을 위한 준비가 반드시 필요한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빠르게 결정을 내리거나 조급한 마음으로 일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말띠는 원래 빠른 성향이 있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부르는 시기입니다. 또한 지출 관리에 있어서도 충동적으로 큰 돈을 쓰기보다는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조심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차분히 준비하면 더 큰 기회가 반드시 온다는 뜻이니 마음 편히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66년생 말띠의 1월 로또 운에 대해 해석해 보겠습니다. 2025년 1월은 나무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흙의 기운을 만나는 아주 특별한 달입니다. 새해의 시작이면서 동시에 묵은 것을 정리하고 새 것을 받아들이는 전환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말띠에게는 오래 쌓아온 노력이 결실로 드러나기 시작하는 아주 의미 깊은 흐름이 펼쳐집니다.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행동력과 추진력이 강한 편입니다. 이번 달 흙의 기운은 그동안 빠르게 달려온 말띠에게 안정적인 땅을 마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넓은 들판을 달리던 말이 든든한 마구간을 얻는 것처럼 재물과 기회가 모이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달 66년생 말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숨겨져 있던 가치가 세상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준비해온 일들이 주변 사람들의 눈에 들어오면서 인정과 신뢰를 동시에 얻게 되는 흐름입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이나 기다렸던 소득이 자연스럽게 찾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운이 좋아서라기보다 말띠가 지금껏 성실하게 쌓아온 신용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흙의 기운은 저축과 모으는 힘을 상징하므로 작은 금액이라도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이 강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다지는 일입니다. 특히 오랜 인연이나 평소 고마웠던 분들에게 먼저 연락을 하거나 작은 선물이라도 건네보시길 권합니다. 말띠의 따뜻한 마음이 상대방에게 전해지는 순간 그 인연이 복의 통로가 되어 뜻밖의 기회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또한 새로운 정보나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조금 더 귀를 기울여 보세요. 작은 대화 속에서 큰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달이며 그 힌트가 곧 재물의 신호가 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일어날 가장 좋은 일은 잊고 있던 인연이 다시 돌아오거나 오래된 관계가 새로운 형태로 이어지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예전 직장 동료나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좋은 제안이나 소식을 듣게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협력의 기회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몸의 회복력이 좋아지고 활력이 생기는 시기이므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에 아주 적합한 흐름입니다. 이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숫자와 관련된 직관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특정 숫자가 자꾸 눈에 들어오거나 꿈속에서 숫자를 보게 된다면 그것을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말띠의 불기운과 이달의 흙기운이 만나 직관력이 평소보다 훨씬 예민하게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연처럼 보이는 만남이나 반복되는 상황도 큰 의미를 담고 있을 수 있으니 일상 속 작은 신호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중 무심코 나온 이야기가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서두르는 마음입니다. 말띠는 이제 원래 행동이 빠른 편인데 이번 달은 천천히 차근차근 진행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결실을 가져옵니다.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하루 이틀 여유를 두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습관이 실수를 줄이고 좋은 기회를 확실히 잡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또한 말 한마디에도 조금 더 신중함을 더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고 관계가 더욱 원만해집니다. 이제부터는 66년생 말띠의 이번 달 돈복을 높여주는 색상이 무엇인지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은 소의 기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소는 땅을 다지며 묵묵히 걷는 동물로 안정되고 차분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66년생 말띠에게는 평소보다 더욱 깊은 내면의 힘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말띠는 원래 빠르게 달리고 자유로운 기운을 좋아하는 성격이지만 이번 달은 천천히 걸으며 발밑을 단단히 다지는 자세가 큰 복을 가져다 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돈복을 높여주는 첫 번째 색상은 바로 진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색이자 뿌리를 깊이 내리는 나무의 색깔입니다. 말띠가 지닌 활동적인 에너지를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형태로 바꿔주는 힘이 있습니다. 이 색은 재물을 모으고 흩어지지 않도록 단단히 지켜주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66년생은 지금까지 여러 경험을 통해 쌓아온 지혜가 많은 나이이기에 그 지혜를 현실 속에서 단단히 뿌리내리게 하는 갈색이 큰 도움이 됩니다. 갈색 옷이나 소품을 가까이 두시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금전적인 판단이 더욱 신중하고 정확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색상은 따뜻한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은 햇살의 색이자 곡식이 익어가는 가을 들판의 색입니다. 이 색은 수확과 풍요를 상징하며 말띠가 지닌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욱 확장시켜줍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안정된 흐름이 중요한 시기에는 노란색이 마음의 여유를 주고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는 따뜻한 인상을 심어줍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믿음이 쌓이면 자연스럽게 일과 돈의 기회도 함께 찾아옵니다. 노란색은 그 신뢰의 다리를 놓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좋은 점은 이 두 색이 함께 조화를 이루며 내면의 안정과 외적인 활력을 동시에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갈색이 뿌리를 다져준다면 노란색은 그 위에 열매를 맺게 합니다. 둘 다 자연에서 나온 색으로 인위적이지 않고 편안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일상 속에서 자주 접할수록 마음이 안정되고 생각이 맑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66년생 말띠는 오랜 세월 동안 쌓아온 경험이 많기 때문에 그 경험을 지금 이 시기에 현명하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색과 노란색은 그 경험이 허공으로 흩어지지 않고 현실 속에서 결실로 맺어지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재정적인 결정을 내릴 때 갈색을 입거나 갈색 소품을 지니면 신중하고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을 만나거나 중요한 대화를 나눌 때는 노란색을 활용하면 상대방에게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두 색은 66년생 말띠가 이번 달 동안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안정된 흐름 속에서 돈과 기회를 자연스럽게 끌어올 수 있도록 강력한 힘을 실어줍니다. 색은 단순한 외적 요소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에너지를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도구입니다. 불교에서도 색은 마음의 상태를 반영하고 마음을 정화하는 수단으로 여겨집니다. 이번 달은 갈색과 노란색을 자주 접하시면서 내면의 평온함과 외적인 활력을 함께 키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66년생 말띠의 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물건은 붉은색 주머니입니다. 말띠는 본래 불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고 이번 1월은 흙의 기운이 강하게 자리한 달입니다. 흙은 불을 받아들여 단단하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말띠의 활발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모으는 역할을 해줍니다. 붉은색 주머니 안에 작은 동전이나 소중한 물건을 넣어서 가방이나 서랍에 두시면 흩어지기 쉬운 재물의 기운을 한 곳에 모으는 효과가 생깁니다. 특히 이번 달처럼 중심을 잡아야 하는 시기에는 돈이 들어오는 만큼 모으는 힘도 함께 길러줘야 하므로 붉은 주머니가 그 역할을 대신해 줍니다. 두 번째는 황금색 쌀이나 곡식을 담은 작은 그릇입니다. 흙의 기운이 강한 달에는 곡식처럼 땅에서 나오는 것들이 재물을 상징하는 힘이 강해집니다. 특히 쌀은 예로부터 풍요와 안정을 의미하는 대표적인 물건이었고, 황금색으로 빛나는 쌀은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여유와 풍족함을 불러일으킵니다. 작은 유리 그릇이나 도자기 그릇에 쌀을 담아 집안의 부엌이나 거실 한쪽에 정성스럽게 놓아두시면 가정의 기운이 안정되고 자연스럽게 재물도 따라 들어옵니다. 이는 말띠에게 필요한 차분한 에너지를 더해주며 급하게 쓰지 않고 차곡차곡 모으는 습관도 함께 길러줍니다. 세 번째는 초록색 식물입니다. 나무의 기운은 불을 키우는 성질이 있어서 말띠의 타고난 활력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1월은 흙의 달이지만 그 안에서 생명력을 불어넣는 나무의 기운이 더해지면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힘이 생깁니다. 특히 잎이 둥글고 두툼한 식물이 좋으며 집안 현관이나 창가에 두시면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이는 역할을 합니다. 식물을 돌보는 과정 자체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꾸준함을 배우게 해주기 때문에 재물을 관리하는 능력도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만약 내 전성기는 대체 언제 오는 건지, 돈은 언제 가장 잘 들어오는지, 이 고민은 언제쯤 끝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품 보기와 영상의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신년 운세부터 타고난 나의 재물, 성공, 배우자, 건강 등 사주 속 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